미용실을 오늘 꼭 가야 돼서 급하게 머리를 하고 우리 선배님들에게 깜짝 이벤트. 나 오는 거 모르시지?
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자의 출입금지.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리허설 중이에요? 오늘 그냥 인사하러 왔는데 꽃을 사오려다가 거의 식물원 수준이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텀블러를 하나씩 샀어.
응, 응. 아, 어제 맞아, 맞아. 너 머리는 뭐 했어? 밥 먹었어?
점심을 도시락 맛있어요?
도시락 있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응.
그러면 뭐 본의 아니게
대기만 오리고기 도시락.
그래?
아니야.
아,
여기다 새우도 먹고 뭐 가져왔어, 너는. 그래서 수거, 수거.
저? 아, 그냥 텀블러에 선배님들 아니 막 딴 거는 다 있는데 저거는 여러 개 있으면 좋잖아요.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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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스케줄 다닐 때 쓰는 게 최고인 것 같아가지고.
누가 테이블 밑에서 나타나면 그게 선물이지. 윤희야, 너 밥 먹었어?
따로 왔는데.
어, 봉순아!
선배님! 인사드렸어요. 공연 축하드린다고. 어차피 바쁘시니까 밥 좀 먹고 있을게요. 선배님, 인사드려 왔어요. 아니, 꽃다발 많을 것 같아가지고 선물 제가 또 준비했지 뭐예요? 영양.
오늘 뭐 뽕 뽑는 날이에요.
아니, 뽕 뽑으러 온 거 아니, 인사드리러 오는 날.
아, 진짜?
동방예의봉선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그런 거야? 뭐 선물 받은 거 준 거 아니지?
보세요. 아니요, 샀어요. 나는 오, 그냥 스탠리.
오, 야, 너무 좋다. 이게 중요해. 우리 같은 애들은 들고 다니다 잊어버리거든.
선배님들, 선배님 꽃다발 말고 텀블러를 사왔어요.
골이 있어야 돼.
스케줄 다녔을 때 쓰시라고.
뭐야, 이게 뭔데?
텀블러.
아, 텀블러?
아, 안 들리시지?
어.
선배님, 그냥 진짜로 인사하러 왔어요. 공연하시는데 못 와가지고.
야, 질문만 하면 드라이 소리가 나.
<laughs> 이따 얘기해, 이따가. 서신 띄울게요, 서신.
너무 웃겨. 어긋난 인터뷰.
<laughs>
아무튼 봉선아, 재밌어?
뭐가 재밌어요? 지금 와서 김말이밖에 안 먹었는데.
동선아, 어떻게 왔어?
응?
아, 진짜.
인사하러요.
아니.
네.
한끼때우고가 아니고?
아니에요.
<laughs> 우리 봉선 탈출 코너가 있는데 봉선 탈출으로 들어올래?
네.
<laughs> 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사람들이 저 살 많이 빠진 줄 알아가지고 잠깐 숨어 있어야 돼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숨어 있어야 돼.
응. 저 오니까 반가워요.
너무, 너무, 진짜로. 아니, 안 그래도 초대를 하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나 그러고 있었거든.
네.
근데 내가 올린 거에 봉선이랑 영미랑 선배님 화이팅 달았는데 어제 그게 또 뭔가 뭉클한 거야, 괜히. 에이씨, 갱년기 왔나 봐. <laughs>
뭐야?
너 아주 유튜브의 노예가 됐구나. 아주 그냥.
나는 내가
<laughs> 아, 영진이 왔나?
영진아! 아, 영진이도 게스트예요?
어.
영진아, 내 채널이야. 인사 한 번만 해줄래?
기억 채널.
이제 곧 있으면 채널도 실버고 이제 실제로도 실버가 이제 되지.
<laughs> 여기 질문.
아이씨.
살 너무 많이 빠졌어. 살 많이 빠졌다고요, 언니? 지영 언니 진짜 최고야, 라이브. 지영 언니 거 들어야 돼. 왜냐면 이따가 공연 중에 못 듣거든요. 자리가 없어서. 야, 꼭 같이 언니랑 듀엣했어. 방금 내가 노래 불렀거든.
맞춰보자. 이 뭐야? 이 무슨 카메라? 김숙 TV 아니잖아 이거. 이건 뭐야? 봉선 TV 아니야?
니은 신봉선 기억.
아니 봉선 TV 오늘 백지영 씨가 와서 또 이제 백지영 씨랑 저는 이제 거의 같은 레벨이잖아요. 같은 레벨. 우리는 뭐 같이 듀엣을 불렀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좀 한번 목소리를 오랜만에 한번 맞춰보려고 예.
막 이런 거 따라.
리딩한다고? 내가 치워줄게.
리딩해서 이거 치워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치워줄게. 내가 치워줄게. 또 이런 것도 치워드려야지. 손이 없잖아요. 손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선배님 뭐 시킬 거 없어요?
나 어깨 좀 주물러줄 수 있니?
아, 그럼요. 어깨를 이거를 약간 이렇게 펴야 돼.
아우. 그래서 원래 그 대형 가수들의 콘서트 현장에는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
여기는 대형 가수가 아니잖아요. <laughs> 소소형 마이크로 가수잖아요. <laughs>
됐습니다. 어우!
이게 진짜 시원해요.
어.
등이 많이 굽었는데 괜찮은 거죠? 야, 등이 너무 심하게 나와. 야, 이거 괜찮은 거야? 봉선아 잘못한 거 아니야 이거? 안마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제가 넣어놨어요.
감사합니다, 신봉선 씨.
예. 제가 또 리딩하는 거 구경하고 있겠습니다.
네네.
위한 선물 뭐가 없을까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제일 큰 선물은 웃음입니다.
어디 있지? 아, 이거 웃기다.
아, 그리고 뭐 해주고 갈 거야?
노래 엔딩 때 할 거야? 초반에 셀파이브 나올 거야?
응원할게요.
너 스케줄 뭔데?
이제 가야죠. 분량 뽑았으니까.
야.
밥값은 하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길 열심히 치우고 있어 지금.
그래. 내가 안마도 했어.
뭐 화장하고 가야지. 아니 그 가발 쓰고 나오면 될 것 같거든. 안 벗는 삶이라 가발을. 은현이가 쓰고 나오는 거 가발 그 위에 쓰고. 아쉬워서 그러지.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아니 셀럽파이브 그때 나오는 게 낫지 않아?
아, 너무 좋지.
셀럽파이브 그때 딱 한번 나오자.
맛있네.
수건이 많이 차고 있습니다.
번호 송은이 학생입니다.
네가 이 아이디어 냈을 때 내가 깠어야 되는데.
봉선아 고마워.
고마워. 이제 가요, 여러분들.
결국은 너무 좋아한다. 역시. 가 이제 그래요?
이제 가.
뭐야, 신봉선 TV 아직도 있는 거야?
네, 사실 내가 선배님들 보면서 열심히 하시고 재밌게 해주신다고 또 이제 마음을 써주셔서 내내 뭉클했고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마지막에 무대 함께해서 좋았고 선배님들 앞으로도 두 분 우정 영원하셔가지고 건강하셔가지고 또 많이 활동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저 이제 갈게요.